최종적으로 구할 게 얘라면 기울기가 이입니다. 기울기가 이. 실제 뭐 반지름 일이라 그러지만 길이 비만 찾을 거면 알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얘가 기울기가 이니까 여기서 일만큼 가게 되면 얘가 이가 되면 알파는 여기는 루트 오가 되겠죠. 그럼 이 그림에서 생각해보면 코사인의 알파는 루트 오분의 일, 그 다음 사인 알파는 루트 오분의 이, 맞죠? 그 다음에 얘가 알파고 베타인데 베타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알파니까 베타는 알파 더하기 베타가 파이니까 베타는 뭐 파이 마이너스 알파 돌려서 생각해도 괜찮고, 얘를 대입해서 생각을 해보면 코사인 베타는 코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니까 마이너스 코사인의 알파 되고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일, 사인의 베타는 사인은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그냥 사인 알파랑 같죠.
이 알,
이 알파라고?
파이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왜? 여기서 여기까지가 알파인데 여기 여기까지랑 알파 같을 거 아니야. 맞잖아. 지금 그림 때문에 헷갈리는 알파는 여기, 베타는 여기서 여기까지. 알파 맞죠? 그럼 얘는 사인 알파 그대로 루트 오분의 이. 그래서 우리가 구할 코사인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코사인 알파 루트 오분의 일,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사인 알파 루트 오분의 이 루트 오분의 이.